네, 안녕하세요. 유소영입니다. 겟TV 환경보호 캠페인 100보 쓰레기 줍기 챌린지에 동참하게 되었는데요. 여기가 저희 집 근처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쓰레기 줍기를 하겠습니다. 시작! 네. 근데 여기가 쓰레기가 별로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 쓰레기가. 진짜 우리나라에 담배꽁초가 많구나. 제가 쓰레기를 이만큼 주웠습니다. 쓰레기 줍기 챌린지 그렇게 어려운 도전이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집 앞에 나오셔서 챌린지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00보 쓰레기 줍기 챌린지 화이팅! 지금까지 유소영이었습니다.